안녕하세요. 저는 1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생활환경 전문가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몸에서 나는 냄새 문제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체취는 노화 과정에서 나타나는 생리적인 변화의 하나일 수 있습니다만, 이를 적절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본인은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도 불편함을 줄 수 있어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체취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시는데요. 다행히도 이 문제는 적절한 관리법과 간단한 생활 수칙만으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을 통해 이러한 체취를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전문가의 시선에서 바라본 다양한 해결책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제가 15년간의 현장 경험을 통해 발견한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는 특별한 관리법을 준비했답니다. 이 특별한 방법은 영상의 후반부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일상생활이 한결 더 쾌적하고 건강해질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 생활환경 개선을 위한 더욱 다양하고 실용적인 전문가의 조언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인 냄새가 발생하는 원인부터 파악해 볼 필요가 있어요. 다양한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냄새가 발생하는데 이 부분을 잘 이해하면 더 효과적으로 냄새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노인 냄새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피부 변화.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자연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주로 피부의 기름 분비가 감소하고 피부가 건조해집니다. 기름과 수분이 부족해지면 피부는 세균의 번식을 더 잘 허용하게 됩니다. 세균들이 피부에 쌓여서 냄새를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피지선 활동이 저하되기 때문에 피부에서 나는 자연적인 향이 달라지게 됩니다. 건강한 피지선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자연적으로 항균 작용을 하는데 이 과정이 약해지면 세균들이 더 쉽게 증식하고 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호르몬 변화. 호르몬 변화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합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기가 오면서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고 이는 땀의 성분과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호르몬이 변화하면 땀의 성분이 달라지고 이로 인해 냄새가 더 강해지기도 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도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면서 땀에서 나는 성분이 변화하고 그로 인해 냄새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나이가 들수록 냄새가 강해지거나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3. 구강 건강. 구강 건강은 몸에서 나는 냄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구강 내 세균 활동이 증가할 수 있고 치아나 잇몸에 문제가 생기면 입냄새가 강하게 날 수 있습니다. 입에서 나는 냄새는 단순한 구취를 넘어서 위장 상태나 구강 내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치주질환이나 충치가 있으면 구강 내에서 세균이 번식하여 강한 냄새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입안의 타액 분비량이 감소하면서 입이 건조해지면 세균이 더욱 활발히 활동하게 되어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4. 음식 섭취. 음식물은 몸에서 나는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마늘, 양파, 고기류 등은 냄새가 강하게 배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소화 과정에서 체내에 흡수되고 그 후 호흡을 통해 배출되기 때문에 냄새가 강하게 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고 그로 인해 체내에서 냄새를 발생시키는 음식물이 처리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의 소화가 원활하지 않으면 장내 가스나 독소가 체내에서 배출되면서 더 강한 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5. 운동 부족. 운동 부족 또한 냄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지 않으면 땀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서 체내에 쌓인 노폐물이 피부를 통해 제대로 배출되지 않게 됩니다. 이런 경우 땀에 포함된 노폐물이 피부에 남아 세균이 번식하고 냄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체중이 증가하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몸에서 나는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냄새를 없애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인 냄새를 없애기 위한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조금만 신경 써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나이와 함께 발생하는 냄새는 대부분 생활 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일상에서 조금씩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1. 주기적인 목욕과 청결 유지. 목욕은 냄새를 없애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방법입니다. 특히 피부에 쌓인 땀, 기름, 먼지 등이 냄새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인 목욕을 통해 이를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땀을 덜 흘리게 되지만 피부에 남아있는 땀이나 오염물질이 냄새를 유발하는 주된 원인입니다. 목욕 시에는 세정제나 샤워 젤을 사용해 피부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특히 겨드랑이, 발, 배꼽 주변과 같은 땀이나 기름이 많이 나오는 부위를 철저히 씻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곳들은 냄새를 유발하는 주된 부위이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2. 피부 보습. 목욕 후 피부가 건조해지면 냄새가 더욱 강하게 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보습력이 떨어지고 기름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건조한 피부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고 이로 인해 냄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건조한 공기 때문에 피부가 더 쉽게 건조해지므로 목욕 후 로션이나 크림을 꼼꼼하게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면 세균 번식이 줄어들고 냄새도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72세의 김춘자 할머니는 피부가 매우 건조해져서 겨울철마다 냄새가 더 심하게 나셨습니다. 하지만 보습제를 꾸준히 사용하고 목욕 후에 피부를 잘 관리하신 결과 냄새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보습제를 바르고 나면 피부가 촉촉해져서 세균의 번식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3. 구강 관리 철저히. 입냄새는 몸에서 나는 냄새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구강 건강은 냄새를 유발하는 주된 원인 중 하나인데요. 특히 입안이 건조하거나 치아와 잇몸에 문제가 있을 경우 냄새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특히 치주 질환이나 충치가 있을 경우 세균이 입안에서 증식하며 불쾌한 냄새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입냄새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양치질을 자주 하고 구강청결제를 사용하여 입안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치실을 사용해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 찌꺼기도 제거해야 합니다. 구강 청결을 철저히 하면 냄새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4. 의류 세탁과 관리. 옷에 묻은 땀이나 냄새를 자주 세탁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옷에 냄새가 쌓이기 쉬워 장시간 입은 의류나 겹겹이 껴입은 옷에 냄새가 나기 쉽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세탁을 자주 해야 하고 섬유유 연제를 사용하여 더욱 상쾌한 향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류 세탁 외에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옷을 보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탁이 덜 된 옷을 장기간 보관하면 냄새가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옷을 보관할 때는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두세요. 서울에 사시는 73세의 박진수 할아버지는 겨울철에 외출 후 옷에서 냄새가 많이 나셨습니다. 하지만 옷을 자주 세탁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니 냄새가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섬유유 연재를 사용하여 옷에 상쾌한 향을 더하자 기분 좋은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5. 집안 공기 관리. 집안의 공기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공기가 탁하거나 습기가 많으면 냄새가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자주 환기를 시켜 신선한 공기를 들어오게 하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여 실내 공기의 질을 높여주세요. 특히 주방이나 욕실처럼 습기가 많은 곳에서는 냄새가 더욱 쉽게 생기므로 자주 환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향초나 방향제를 사용하여 집안을 상쾌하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80세의 최영수 할아버지는 집안의 공기가 탁해지면 냄새가 심하게 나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매일 30분 정도 환기를 시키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기 시작했더니 집안의 공기가 훨씬 상쾌해지는 것은 물론 몸에 나던 특유의 냄새까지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던 몸에서 나는 냄새를 없애는 마법 같은 팁들을 공개할 차례입니다. 마지막은 제가 가장 추천하는 꿀팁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목욕 후 세균 제거하는 특수 비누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노인 냄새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피부에 쌓인 세균과 땀입니다. 일반 비누로는 세균을 충분히 제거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균 비누나 세균 제거 기능이 있는 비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제품은 피부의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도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지 않고 냄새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사용법: 목욕 후 항균 비누나 세균 제거 비누로 피부를 꼼꼼히 씻어주세요. 특히 땀이 많이 나는 부위인 겨드랑이, 발, 목 등을 잘 씻고 나면 냄새가 줄어들고 피부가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70세의 박영수 할아버지는 평소 땀이 많이 나셔서 냄새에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그런데 항균 비누를 사용하고 나서 땀 냄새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으면서 깨끗한 느낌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전 내용에서 의류 세탁 시 섬유유 연재를 사용하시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냄새 제거 전용 세제도 함께 사용하시면 냄새 제거에 더욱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의류에 쌓인 땀과 세균은 냄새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특히 나이 많은 분들은 피부에서 나는 냄새와 함께 옷에 배인 냄새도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냄새 제거 기능이 강화된 세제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사용법: 의류를 세탁할 때 냄새 제거 기능이 있는 세제를 사용하여 냄새를 확실히 제거하세요.
또한 섬유 유연제를 추가하여 향기를 더 씹히는 것도 좋습니다. 옷이 상쾌한 향을 내면 냄새가 덜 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사실 노인 냄새를 없애는데 정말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냄새를 없애는데 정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제 그 이유와 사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활용한 옷과 침대 냄새 제거. 베이킹소다와 식초는 정말 강력한 냄새 제거 도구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면 의류나 침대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를 확실히 없앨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의류 세탁 시 베이킹소다를 세탁기에 넣고 세탁하면 의류의 냄새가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또한 식초를 세탁기에 함께 넣으면 냄새 제거와 동시에 세탁기 내부의 세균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침대 매트리스나 이불에 베이킹소다를 고루 뿌려놓고 15분 정도 두었다가 청소기로 제거하면 침대에서 나는 냄새가 크게 줄어듭니다. 만약 침대에서 나는 냄새가 심하다면 식초와 물을 섞어 스프레이로 뿌린 후 말리면 냄새가 없어집니다. 경기도에 사는 78세의 김수자 할머니는 침대에서 나는 냄새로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베이킹소다를 침대에 뿌리고 몇 시간 후 청소기로 청소한 결과 침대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가 사라졌습니다. 그 후 식초를 세탁기에 넣어 이불을 세탁하니 더욱 상쾌하고 기분 좋은 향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침구 관리에 신경을 쓰셨더니 친구분들이 어떻게 몸을 관리하길래 젊은 사람처럼 노인 냄새가 나지 않느냐고 물어보셨다고 합니다. 노인 냄새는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없앨 수 있는 방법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오늘 소개한 어르신들의 냄새를 없애는 꿀팁들은 모두 실생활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며 이를 통해 여러분은 보다 상쾌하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냄새를 없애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정기적인 청결 유지입니다. 피부나 의류에 쌓인 땀과 세균을 주기적으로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냄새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목욕 후 세균 제거 비누를 사용하고 구강 건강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일상적인 관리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꿀팁, 베이킹소다와 식초는 정말 강력한 자연적 해결책입니다. 냄새를 흡수하고 중화시키는 능력이 뛰어난 이 두 가지를 활용하면 옷, 침대, 신발 등에서 나는 냄새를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사실 냄새 문제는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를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시면 누구나 상쾌한 기분을 느끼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방법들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몸에서 나는 냄새를 없애는 데 있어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지만 이번 글에서 소개한 간단한 팁들을 실천하면서 그 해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를 주고 점차적으로 그 효과를 체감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꾸준한 관심과 노력만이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일회성의 방법보다는 꾸준히 관리하고 실천하는 것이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제 더 이상 냄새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상쾌하고 건강한 환경에서 보다 편안한 생활을 누리세요. 오늘 소개한 모든 꿀팁을 하루라도 빨리 실천하셔서 보다 좋은 변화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더욱 쾌적하고 자신감 넘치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꾸준한 관심과 실천을 이어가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